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월스트리트파인더 김석환입니다. 오늘로써 월스트리트파인더가 백 회를 맞이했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백 회까지 올 수 있었던 거는 이 월스파를 사랑해 주시고 또 많이 봐주신 바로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어? 이거는 <laughs> 이것도 뭔가요? 어, 와. 감사합니다. 와, 이것도 <laughs> 서프라이즈하게 어, 꽃다발도 <laughs> 선물 받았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아, 오늘 이걸 한번 기념 삼아서 쓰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꼭 봐야 할 월가 및 글로벌 주요 이슈에 대해서 콕콕콕 집어드리는 코너입니다. 앞서 어, 저희 이 월스파를 사랑해주시는 고객분들, 또 이걸 잘 열심히 봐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실제 제가 이렇게 앞에서 뭐 다양하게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줄 수 있도록 많은 뒤에서 노고를 해주신 저희 또 스태프들이 있습니다. 그 스태프들과 이 영광, 이 기분을 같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월스파 본연의 임무로 다시 돌아와서요. 우리 다음 주에 이제 유월 벌써 마지막 주입니다. 어, 이번 주에 상당히 또 더운 한 주였는데요. 유월 마지막 주에 어떤 일정들 그리고 어떤 주요한 부분들 저희가 봐야 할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시죠. 어, 일단 유월 마지막 주에요. 뭐 여러 가지 중요한 또 이벤트들이 있을 예정이긴 한데 다음 주에는 아무래도 약간 정치적인 이벤트들이 많이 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뒤에서 한번 말씀 좀 드리도록 하고요. 그 외적인 부분들 좀 보면 일단 어, 미국 내에서는 주택 판매라든지 또는 주택 가격과 관련한 데이터들이 이렇게 나올 예정이다라는 정도는 챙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유월 이십팔일인데 마지막 날 이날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유로존에서는 이제 유월 씨피아이 잠정치가 나옵니다. 유로존 전체적으로 나오고 또 각 국가별 뭐 독일이나 프랑스, 이탈리아 나오고요. 그리고 미국에서는 오월 피씨이 디플레이터, 그러니까 개인 소비 지출 물가 데이터가 나올 예정이고, 지난달 같은 경우에는 개인 소비가 주춤거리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리고 그게 어, 유월 달에 나온 소매 판매 데이터까지 이어지는 모습이었는데 이번 달에 좀 반등이 나올지의 여부도 저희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적단에서 보면 어, 마이크론 실적이 수요일 장 마감 후에 있을 예정이다라고 하는 것, 이게 중요하겠죠. 아무래도 뭐 그 중요한 이유는 잘 아시고 있는 것처럼 뒤에서 어, 에이아이라든지 또는 반도체와 관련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고요. 뒤에서 좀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그 다음 주에도 국채 발행이 많이 예정되어 있고, 특히나 미국 대선 후보 티비 토론이 목요일에 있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란 대통령 보궐선거라든지 프랑스 총선이 삼십 일 날 이렇게 일 차가 있을 예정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간략하게 이렇게 보도록 하고요. 자, 디테일하게 한번 가보죠. 뭐 <laughs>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보이시죠? 월스파 백 회이기 때문에 지난 이 년 동안 글로벌 증시의 움직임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저와 함께 한번 알아보도록 하시죠. 자, 보면 어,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나스닥과 나스닥 백 이런 어, 기술주들의 강세가 눈에 띄는 어, 흐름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외에 뭐 일본도 마찬가지고요. 스페인이나 독일, 이탈리아 등 유럽 증시, 선진국 증시가 정말 초강세의 모습이었습니다. 반면에 중국이나 홍콩과 같은 중화권 증시라든지, 아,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코스피와 코스닥 같은 경우도 보면 거의 오른 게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어떤 산업 테마가 올랐느냐라고 보면 역시 부동의 일 위는 아이티입니다. 뭐 이천이십이 년 말에 오픈에이아이의 챗지피티가 나온 이후에 이천이십삼 년부터 현재까지 지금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게 에이아이 광풍 바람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번 주에 보면 엔비디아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치고 전 세계에서 가장 valuable한 가치 있는 기업으로 부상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제 에이아이가 증시의 핵심 테마로 올라왔고요. 그러다 보니 아이티나 반도체가 정말 압도적으로 우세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그동안에도 보면 금리라고 하는 게 글로벌 전체적으로 올라오는 모습을 보였죠. 물론 최근에는 유로존도 마찬가지이고 또 뭐 스위스, 스웨덴 중심으로 해서 금리 인하 기조가 좀 더 강해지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긴 하지만 아직 미국은 그런 모습이 관찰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심지어 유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는 어떻게 했죠? 기존 삼월 달에는 올해 세 번 내릴 거야 라고 했던 거를 이제는 한 번 내릴 거야 라고 이렇게 점도표상에 되게 매우 허키시하게 변화하게 됐지만 여전히 시장은 조금 더 낙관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아무튼 아이티가 초강세 속에서 금리 인상에 민감하게 보이는 부동산이나 유틸리티 이런 쪽이 약세를 보였고, 에너지 가격도 보면 뭐 유가 같은 경우도 보면 최근 들어서는 하향 안정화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도 약세의 모습을 보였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방금 아이티가 너무 좋다라고 했잖아요. 자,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 내에서 아이티 섹터가 차지하고 있는 시가총액의 비중이라든지 또는 그 아이티 내에서 반도체가 차지하고 있는 시가총액의 비중을 살펴보면 역대 최고 수준이라고 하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반도체가 아이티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은 전체 에스앤피 오백에서 한 삼십삼 퍼센트나 되고요. 이게 가장 높았던 시점이 여기 보이시죠? 이천 년 초반에 닷컴 버블 당시에 삼십삼 점 오 퍼센트였거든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반도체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은 보시다시피 all time high예요. 십이 퍼센트나 차지한다. 이게 불과 이천이십이 년 이때만 하더라도 거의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불과 한 이 년도 안 된 사이에 세 배 가까이 증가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종목별의 움직임도 한번 볼 필요가 있겠죠. 보시다시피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나 엔비디아와 같은 뭐 익히 잘 알고 계시죠? 에이아이 반도체에서 가장 수혜가 예상이 되는 기업들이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이천 퍼센트나 넘게 상승을 했고요. 엔비디아는 거의 칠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와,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세로 볼 수 있겠고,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실제 올해 삼월부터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편입이 되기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마, 뭐 반면에 하락한 기업들도 꽤 있었습니다. 뭐 파라마운트 글로벌이라든지 매치라든지 월그린 부츠 얼라이언스 뭐 이런 회사들, 그리고 우리가 좀 잘 알고 있죠. 이차 전지와 관련해서 앨버말 이런 회사들도 보면 뭐 지난 이 년 동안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어, 중화권 증시, 중국이나 홍콩 증시도 부진했고 우리나라도 좀 부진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일단 보면 우리나라도 보면 코스피 지수가 이 시작점이 여기에요, 여기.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여기 있으니까 아주 조금 오른 거죠. 아주 조금, 아주 조금 오른 건데 어, 이제서야 이 앞단은 좀 표시가 안 돼 있지만 이십이 년 일월 달 고점이 있었거든요. 이 고점을 이제서야 상향 돌파하는 모습이 좀 나타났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그 중심에는 반도체라든지 자동차와 같은 국내 어, 주력 산업, 주력 업종들 또는 주력 기업들의 역할이 꽤 컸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다만 이제 코스피하고 코스닥은 좀 약간 상반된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보시다시피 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반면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우하향하는 모습을 좀 보이면서 약간 어, 괴리가 벌어지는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는데, 여기는 결론적으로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이제 반도체에 대한 비중이 좀 높다라고 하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차 전지라든지 헬스케어에 대한 비중이 좀 높다 보니 여기서 좀 주가 차별화가 꽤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중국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어 저희 내부에서도 컨텐츠가 많이 나오죠. 그 이인구 이사가 진행하는 슬기로운 투자생활이라든지 또는 박수진 선임 연구원이 진행하는 뭐 보이차 이런 컨텐츠를 통해서도 다양하게 중국의 컨텐츠들을 여러분들께서 접하실 수가 있는데, 보시다시피 일단 우리가 이제 기술적으로 보면 쌍바닥은 이렇게 찍었다라고 얘기를 좀 할 수도 있기는 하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게 아, 하락 추세가 바뀌었느냐라고 하면 또 그렇진 않다라고 하는 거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양한 경기 부양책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심지어 정말 건드리기 어, 싫어했다라고 하지만 되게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했었던 부동산과 관련한 정책들도 되게 많이 완화적으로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보면 아, 증시가 쉽사리 힘을 받고 있지 못한 상황이 지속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그 정부가 계속해서 내놓은 약발들이 이 증시 또는 경제의 전체적인 펀더멘탈을 올릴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는 저희가 좀 더 시간을 두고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에는 뭐 여러 가지 경제적인 이벤트 일정들도 있긴 하지만 약간 정치적인 이슈에 좀 더 눈여겨봐야 할 포인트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다음 주 목요일에 미국 이제 대선이 올해 십일월에 있을 예정이죠. 어, 그 대선을 앞두고 첫 번째 티비 토론이 열릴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바이든 대통령과 그리고 트럼프 전 대통령 간의 리벤지 매치인데 보시다시피 뭐 지지율이 거의 격차가 지금 없습니다. 오차 범위 내에서 아주 호각세를 이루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또 중요한 거는 정책의 차이죠. 보시다시피 뭐 다양한 이슈별로 경제, 의료, 이민 이렇게 좀 나눠서 정리를 해놨는데 너무 간격이 큽니다. 뭐 경제 측면에서는 조 바이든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인플레이션 감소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전략 비축유도 방출을 했었고 다양한 재정 확대 정책들을 펼쳤다라고 하면, 그리고 또 이제 세금 인상 증세를 하자라고 주장을 했다라고 하면 트럼프 대통령, 어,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정반대죠. 감세라든지 또는 규제를 적극적으로 완화를 해서 성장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고, 또 하나는 미국 우선주의, 그러니까 미국 기업을 먼저 보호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어, 이런 부분에서는 좀 결이 다른 부분들이 좀 있다라고 하는 거고, 뭐 의료, 이민 여러 가지가 있, 있습니다. 다만 어, 이 대선에서 좀 가장 이슈가 될 만한 부분들은 이 이민과 관련한 부분들이라든지 또는 기후변화와 관련한 이런 부분들 또는 외교 정책과 관련한 이런 부분들이 좀 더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눈여겨봐야 할 부분이고, 특히 우리 투자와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는 부분들 같은 경우는 바로 이런 부분이죠. 기후변화, 신재생에너지에 대한 투자 비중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전기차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하는 거죠. 얼마 전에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공화당 하원 의원들과 모인 자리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현재 시행하고 있는 신재생, 특히 전기차와 관련한 정책들은 그, 그냥 내가 만약 당선이 되면 뒤엎겠다, 뭐 이런 <laughs> 얘기까지 했다라고 하는 거죠. 이제 거기에 따라 좀 민감한 섹터 그리고 기업들의 주가 변화가 나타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앞으로 대선 끝날 때까지는 계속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프랑스 총선이 있습니다. 자, 지금 유럽은 유월 초에 유럽 의회 선거가 끝났고, 근데 선거 결과가 의외였죠. 어, 극우 쪽이 좀 더 우세한 모습들을 좀 보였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 프랑스뿐만이 아니라 독일도 그렇고요. 나머지 주요 국가들도 상당히 정치적으로 좀 혼란한 상황이긴 한데 가장 혼란한 데는 역시 프랑스입니다. 보시다시피 프랑스와 독일 간의 십 년 국채 수익률 스프레드를 좀 보면 이번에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과거에도 급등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이렇게 종종 있었긴 했는데 지금처럼 높아지지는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이천십칠 년에도 현재와 같은 이슈, 그러니까 이 당시 이천십칠 년 프랑스 대선에서도 보면 마크롱 현 대통령과 그리고 마린 르펜, 현재 이제 극우 쪽의 당수죠. 네, 이분과의 이제 경쟁이 좀 치열해진다라고 하는 이슈들이 좀 있으면서 어, 정치적 이슈가 시장의 신용 위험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우려가 있었고요. 그 당시에도 보면 이렇게 어, 프랑스와 독일의 국채 십 년물 수익률 스프레드가 급격하게 커지는 모습을 좀 보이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이 딱 그런 이천십칠 년 재판, 재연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옆에 보시면 이 알엔이라고 하는 게 마린 르펜, 방금 말씀드렸던 이제 극우 쪽 대표죠. 네, 당수인데 요런 국민연합당이 지금 현재 일 등, 지지율 일 등을 달리고 있고, 방금 말씀드린 마크롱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이제 르네상스당이라고 하는데 지지율이 삼 등입니다. 여기 엔에프피는 극좌 쪽이거든요. 네, 그래서 극좌 연합인데 지금 프랑스 총선은 정말 한 치 앞을, 한 치 앞을 내다보기 힘들 정도로 어, 정치적 혼란이 가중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랑스 총선과 관련한 이슈들을 좀 봐야 될 것 같고, 왜 저희가 이걸 좀 봐야 되냐면 이제 결국에는 이제 유로화의 움직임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어, 이렇게 리스크가 확산이 되게 되면 결론적으로는 그 해당 통화는 약세의 모습을 좀 보일 수밖에 없고요. 반대로 유로화가 약세를 보이게 되면 달러는 이제 강세를 보이게 되겠죠. 달러가 강세게 되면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의 달러원 환율 같은 경우가 어떻게 되죠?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 천삼백팔십 원대에서 현재 환율이 움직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 혹시나 이런 혼란이 좀 더 가중화되면 네, 지난번에 한번 찍었던 천사백 원대도 다시 한번 터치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은 전체적으로는 증시에는 조금 부정적으로 작용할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이크론의 실적이 나올 예정입니다. 자, 일단 실적을 먼저 보기 전에 자, 이 옆에 그림 보이시나요? 자, 마이크론도 결국에 이제 반도체 칩 생산하는 기업이에요. 우리처럼 이제 우리나라가 잘하고 있는 메모리 반도체 쪽이죠. 그리고 지금 시장의 키 이슈는 바로 에이치비엠이라고 하는 고대역폭 메모리를 만들어서 어, 에이아이 칩을 만드는 회사에 제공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대한 이슈인 건데, 보시면 알겠지만 현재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을 납품하고 있는 회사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단 한 곳밖에 없습니다. 근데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미국 기업이고, 그리고 현재 에이아이의 가장 근원, 핵심이 어디죠? 바로 미국이잖아요.
그런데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을 아직 납품하지 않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이긴 하죠. 그래서 이 두, 그런데 이제 차이는 뭐냐면 이 두 기업 간의 주가 차별화가 너무 난다라고 하는 거죠. 마이크론은 거의 지금, 어, 지난 이 년 동안 백사십오 퍼센트나 상승을 했고요. 하이닉스보다 더 상승을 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오르긴 했지만 이십칠 퍼센트, 고작 이십칠 퍼센트 정도 올랐다라고 하는 거죠. 지난 이 년 동안 외국인이 삼성전자를 과연 얼마나 샀을까라고 제가 한번 쭉 데이터를 돌려보니까 무려 이십조 원 넘게 샀습니다. 이십조 원 넘게. 우리나라 전체 들어오는 물량의 한 팔, 구십 퍼센트 다 삼성전자에 외국인들이 매수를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주가가 꽤 많이 못 갔다. 그러면 분명히 현재 막혀있는 병목 구간들이 풀리는 모습들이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한 번쯤은 충분히 어, re-rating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 실제 삼성전자에 대한 재평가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지수, 특히 코스피 지수에 대한 재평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엠에스시아이 기준으로 보면 우리나라의 P multiple, 십이 개월 선행 P 멀티플이 열한 배예요. 근데 신흥국을 한번 보면, 신흥국을 한번 보면 신흥국이 열세 배입니다. 그리고 선진국, 아까 선진국 증시가 너무 좋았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선진국은 열아홉 배예요. 너무 격차가 크다라고 하는 거죠. 네, 그런 관점에서 뭐 삼성전자뿐만이 아니라 반도체 이런 기업들의 역할이 꽤 중요하다라고 보면 되겠고, 자, 마이크론 다시 돌아와서 보면, 마이크론도 보면 이십삼 년 중반을 이제 저점으로 찍고 이렇게 turnaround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거는 우리나라 기업들도 마찬가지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이 년에 기-, 기록했던 고점은 네, 아직 넘기지 못한 상황이긴 해요. 그런데 아시겠지만 마이크론의 어, 실적 전망치는, 어, 주가는 계속해서 역사적 신고가를 달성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에 발표되는 게 이십사 년 회계연도 이십사 년 삼 분기 실적인데 매출액, 주당순이익 이렇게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일 걸로 시장은 예상을 하고 있는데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다음 주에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백 회라서 더 떨리는 마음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다음 주에는 제가 경제적인 좀 이벤트도 중요하긴 하지만 약간 political한, 즉 정치 쪽의 이벤트를 좀 주목해서 보자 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월스파가 걸어온 지난 이 년 동안 한번 정리를 해보면 글로벌 증시의 키워드는 선진국이었고 아이티였고 에이아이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이아이 관련 기업이나 지수가 정말 급등을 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나 엔비디아 뭐 이런 쪽은 뭐 잘 아실 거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라든지 세계에서 가장 큰 운용자산 규모를 갖고 있는 반에크 반도체 이티에프, ticker는 에스엠에이치예요. 이거 같은 경우도 계속 신고가를 만들어내고 있죠. 나스닥 백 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들이 현재 시장에서는 당분간 지속될 여지가 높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긴 하다. 다만 앞서 보셨던 것처럼 어, 과거의 다양한 어, 역사적 통계나 그것들과 좀 비교해 본다라고 하면 분명히 어, 상당한 정점에 와 있는 것 같다라고 보고 있는 시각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 주 정책 이벤트 중에서 미국의 대선 토론이 있다라고, 그래서 정책 사안별로 상당한 설전이 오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 프랑스 총선도 있죠. 그리고 이란 대통령 보궐선거가 이십팔 일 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프랑스 총선과 관련해서는 마크롱 대통령이 상당한, 이, 상당한 결단을 내렸는데 그 결단만큼 결과도 좋을지 저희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어, 월스파가 보셨다시피 백 회를 맞았다고 했기 때문에 이대로 넘기기에는 너무 썰렁하겠죠. 자, 그래서 영상 밑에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댓글과 관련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잘 참고하셔서 저한테 남겨주고 싶은 질문 또는 응원 댓글 뭐 어떤 거든 상관이 없습니다. 또는 저한테 바라는 사항 그런 것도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어, 질문을 올려주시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잘 선별해서 차기에 큐 앤 에이와 관련한 이런 영상도 찍을 예정이기 때문에 많이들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믿겠습니다. 안녕!